김민수의 주식 파파라치 시간입니다. 레몬리서치 김민수 대표와 함께 할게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시장에 돌고 있는 핵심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질문 드려볼게요. 오늘은 어떠한 이야기에 어떠한 테마에 주목을 해봐야 될까요?
네, 오늘장이 되게 이상한데요. 이건 네, 반은 올라가고 반은 빠지고, 근데 그 반이 아니라 안 올라가던 종목 쪽에 다 저희 게 있다 보니까 걱정인데, 그래도 오늘은 시장에서 그래도 좀 부각받고 있는 반도체 쪽 또 봐야 되겠죠.
어렵죠. 네.
그래서 그쪽에 변화가 어떻게 돼가는지 이거 한번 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우리가 기대감을 가지는 이유가 삼성전자가 계속 신고가 행진 8만 원 굳히기에 나섰다라는 점일 것 같은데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보죠. 삼성전자의 탄력, 여기에 대한 기대감 더 먼저 가져가도 될까요?
네, 이걸 잘
<laughs> 어떤 측면 봐야 될까요?
전 국민의 몇 프로가 갖고 계신데 거기다가 아니요라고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것도 있겠지만, 네, 추세가 이렇게 만들어진 이상 제대로 관리를 가겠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삼성전자가 강한 탄력을 보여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SK하이닉스만 그렇게 가는데 삼성전자 왜 안 가? 그리고 한 횡보로 한 두어 달 쉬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나왔던 변화가 우리도 HBM 공급한다 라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변화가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그런 쪽에서 이제 또 HBM 쪽을 삼성전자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경쟁에서 점유율을 뺏어먹기 게임이 아니거든요. 그만큼 쇼티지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또 충분한 역할을 해준다. 그러면 이것도 둘 다 오를 수 있는 변화가 아닐까라는 쪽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래도 삼성전자는 어느 정도 어떤 HBM 플레이어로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것들이고요. 게다가 지금 이제 1분기 실적 발표할 시즌입니다.
네.
근데 뚜껑 열기 시작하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올라가네요. 그래서 메모리 업황 돌아섰다라는 부분들까지 생각하게 되면, 지난번에도 반도체 얘기 드리면서 이 얘기 드렸습니다. 지금 움직이는 거는 메모리 업황 돌아서는 거, 거기다가 AI가 가져오는 HBM 두 축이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사이클이 좀 길고 확대될 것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보자란 쪽이었는데 역시나 이렇게 돼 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은 실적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잠정 실적 발표가 다음 달 5일 예정이 되어 있죠. 지금 흐름 계속 이어진다라는 관점으로 봐도 될지, 그리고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장비주 쪽에서, 그러니까 전통의 명가들, 레거시 쪽에 대한 기대감이 모락모락 피어나는데 어디까지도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오늘 뭐 원익 IPS 그냥 푹 올라가는 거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리면 가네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HBM뿐만 아니라 이 아까 말씀드렸던 메모리 한 축도 같이 돌아가는데 여기에 포인트를 맞추다 보니까 D램 같은 경우도 이제 2분기 같은 경우 가격이 한 3에서 8% 정도까지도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바라보고 있는데 상승률이 많이 좀 완만해졌죠. 이는 이제 감산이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니까 감산을 회복한다라는 얘기는 이제 예전 수준으로 이제 돌아간다는 얘기겠죠. 그러다 보니까 뭐 어떤 지금 가격들은 오히려 좀 공급이 늘어나면서 약간 좀 상승하는 쪽이 좀 턴하는 게 덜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바라보는 입장이고요. 게다가 또 낸드 쪽이죠. 이쪽은 2분기에 한 18%까지 상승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런 과정들이 나오게 되면 전공정도 이제 업황이 돌면서 이제 D램 같은 경우도 생산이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한다라고 하게 되면 이런 변화까지 봤었을 때 지금까지 바라보던 전공정도 이제 돌아가는구나 라는 쪽으로 시장이 해석을 하면서 게다가 또 HBM이 만약에 더 잘 나가기 시작하게 되면 이것도 D램 시장은 당연히 같은 라인에서 뽑을 수 있는 건 한정돼 있다 보니까 거기서 영향을 받는다라는 쪽들도 눈길이 가고 있다.
네.
그래서 즉 큐가 확대되기 시작하면서 나오는 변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추세가 이어지면 그동안의 주도력을 정말 강하게 잡고 있었던 HBM 쪽은 저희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걸까요?
네. 네, 요 내용을 좀 자세히 말씀드리면 좋겠는데 시간 관계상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게 되면은 일단 지금처럼 HBM에는 이제 공급자가 늘어납니다.
네네.
그럼 거기 들어가는 장비를 공급하는 입장 쪽에서는 얘도 우리 거, 얘도 우리 거, 얘도 우리 거 그러면 더 해피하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HBM 관련된 종목들도 강하게 앞으로 실적 발표 시즌과 함께 변화가 들어올 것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쪽으로 봤었을 때 앞으로 HBM도 수율, 그러니까 즉 HBM의 같은 플레이어라고 하더라도 얼만큼 잘 수율 맞춰서 내놓느냐에 따라서 이게 수익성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럼 후공정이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후공정도 결론은 전공정도 보고 후공정도 봐야 된다. 다 반도체는 사이좋게. 하지만 어떤 때는 막 이게 올라오고 이게 내려가고 하다 보니까 차이는 있다고 하더라도 포트에는 좀 적정하게 가지고 가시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생각되고 있습니다.
HM 관련주를 어떻게 봐야 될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저희 장 마감하고 소부장 단에서의 어떻게 전략 가져갈지 이야기 풀어가 볼 텐데요. 거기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또 얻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늘 자리 마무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열차게 달려온 3월이었고요. 오늘 3월 29일 3월의 마지막 거래일 문 닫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쉬어가는 흐름이 수요일부터 계속 펼쳐지고 있네요. 일단 보합권에서 양대 지수는 마감 대기하고 있습니다. 환율 변동성 그 구간에서도 외국인의 매수세는 거래소 시장에서 이어졌는데요. 잠시 후 특징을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3월의 마지막 거래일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한 번의 숨 고르는 하루였습니다. 그래도 3월 한 달 동안 잘 달려왔고요. 우리 지수 코스피 지수는 2700선 위에서 3월 마지막 거래일을 단단하게 마친 모습이었습니다. 경계할 만한 이슈는 매크로 측면에서 있습니다. 미국 휴장 첫 번째 이슈일 것 같고요. PCE 지수 앞두고 있다라는 경계감도 있을 겁니다. 코스피 지수 오늘 강보합권 정도에서 마무리 2747선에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2차전지 그리고 자동차 쪽의 쉬어감은 뚜렷하게 확인이 됐지만 장 초반 대비로 했을 때 후반으로 갈수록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렇게 반도체 투톱이 자리를 딱 잡아주면서 그래도 빨간불 소폭이나마 유지가 되면서 마무리가 됐네요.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코스닥은 오늘 장중 변동이 좀 있었습니다. 914선까지 고점이 나오기도 했지만 결국은 장중 저점 부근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소부장단에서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종목군들 꽤 있었고 그리고 로봇주에 대한 탄성도 좋았지만 오늘 아무래도 2차 전지 쪽에서 에코프로 그룹주의 하락도 부담이었고요. 경계감이 큰 속에서 외국인 쪽의 매도세도 좀 부담으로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수급적인 포인트 이어서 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오늘 외국인 쪽에서 거래소 시장에서는 강력한 사자세를 보여줬습니다. 4거래 연속된 모습이었는데요. 어제는 700억 원 정도로 약간은 주춤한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7천억 원 넘게 외국인 쪽에서 매수 우위 포지션을 보였다라는 게 특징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전기전자 쪽에 그리고 대형주 쪽에 매수세가 집중되는 모습이었고요. 삼성전자에 대한 매수세가 꾸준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 외국인이 3월 19일부터 오늘까지 꾸준하게 그리고 특히 어제와 오늘 강력한 매수 열기를 보여줬다는 부분도 특징이고요. 기관 동반해서 삼성전자 사는 흐름도 나타났다는 부분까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으로 넘어가서 또 시세 보도록 할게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오늘 외국인은 팔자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코스닥 시장과 같은 경우는 어제에 이어서 외국인은 2거래 연속 매도 우위, 기관과 같은 경우는 3거래 연속 매수세 보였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이번 주 내내 연기금 쪽에서는 매수 우위 포지션 나왔다라는 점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원달러 환율 보도록 하겠습니다. 1350원 선 하회하는 자리에서 움직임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1347원 선에서 마침표가 찍혔습니다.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표에 대한 경계감이 아마 첫 번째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밤에 이 지표 발표되고요. 그리고 미국장은 열리진 않지만 연준에서의 코멘트도 나옵니다. 파월 의장이 어떠한 이야기를 할지 이에 따른 매크로 지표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해석 시점까지 엇갈릴 수 있다는 점 역외 환율까지 좀 꼼꼼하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종목들의 흐름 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 거래소 시장에서는 200여 개 종목이 올랐습니다. 600여 개 종목이 하락하면서 전반적으로 하락 종목의 무게가 좀 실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도 가장 눈길이 가는 건 삼성전자가 또 한 번 상승세를 보이면서 8만 원 선 굳히기에 들어갔다라는 부분, 52주 신고가 경신했다라는 부분일 겁니다. 8만 2천 원대 돌파한 건 2021년 8월 10일 이후 2년 7개월 만이라고 하네요. SK하이닉스도 동반해서 사는 흐름 오늘 포착이 됐고요. 코스닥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의 종목들은요. 에코프로 그룹주 오늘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셀트리온 그룹주가 오늘 전반적으로 강했어요. 셀트리온 제약도 1% 이상의 오름세가 나타나긴 했지만 제약 전반적으로는 종목별 각계전투 양상 뚜렷했고요. 에코프로는 4.8%, 에코프로비엠은 1%대 하락 흐름 보였다라는 점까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 정리 듣고요. 오늘 시장의 핵심이자 오늘 저희의 주제 반도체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일단 금요일장 좀 쉬어갑니다. 튀는 종목은 보이지만 안 가는 종목의 개수가 훨씬 더 많은 시간이 주후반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정리 부탁드릴게요, 대표님. 어떻게 시장 정리를 해볼까요?
네, 시장이 고점에서 약간 힘 빠지나? 라고 생각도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시장 분위기는 그런 건 됐고 일단 외국인들은 열심히 주식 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도 현물 한 7,700억 정도 사서 여전히 불안한 시장의 심리와는 다르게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이 특징적이고요.
그렇네요.
게다가 또 반도체 소부장 당연히 오늘 많이 또 강하게 상승했고 게다가 뭐 로봇 관련주, 우주항공주 이쪽도 한 축으로 요즘 계속 강하더라고요.
네.
이런 쪽들도 이어지는데 그래도 워낙 반도체 쪽이 강하다 보니까 다른 쪽들은 거의 좀 조용히, 그리고 또 종목 상승 종목 수와 하락 종목 수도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겠죠. 그런 변화가 들어왔다는 것들도 하나의 특징적인 것 같은데 결국에는 예전에 과거의 악몽이죠. 삼성전자가 또 SK하이닉스가 막 갔었을 때 그쪽만 막 갔던 기억들, 그게 좀 되살아나나 싶어서 그렇게 또 고민스러운 시점이 되긴 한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이쪽이 만약 살짝 쉴 때 나머지 종목들이 또 순환매가 도는 모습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쪽보다는 그래도 일단 지금은 시장의 주도가 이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정도를 인지하고 그래도 웬만큼은 거기에 포인트에 맞춰서 포트를 좀 맞춰놔야 되지 않나 생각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시장의 자금이 향하는 쪽으로 지금은 봐야 될 때라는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그럼 반도체 이야기, 시장에 대한 대응 전략이라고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소부장단에서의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어떠한 전략으로 대응해야 될지, 그리고 저희가 마감 시간 촉박해서 HBM 쪽 어떻게 봐야 되나 충분한 설명을 만약에 못 해주셨다면 거기에 대한 이야기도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
네, 뭐 다음 취재 파일에 또 하죠, 뭐.
다시 한번 그래도 또 반도체?
예. 네, 그래 계속 중요한 건 또 계속 다뤄야죠.
맞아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1분기 실적이 이제 다가올 때가 다 됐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전자부터 뚜껑 열고 그다음에 나머지 대표적인 주자들, 뭐 한미반도체나 이런 회사들의 실적을 바라보면서 그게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지, 그리고 또 그런 모습이 나왔었을 때 나머지 반도체 장비주들도 그런 길을 갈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은 또 같이 영향을 끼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전공정 쪽은 당장 실적이 좀 덜 나왔을 거고 후공정이 먼저 나왔을 텐데 그에 따라서 반응을 한다 그러면 이번엔 또 실적과 함께도 후공정이 먼저 움직임이 나올 거고 그때는 또 전공정 쉬고 후공정 가고 뭐 이런 쪽이 나올 수가 있겠죠.
네.
그런 변화들도 보시면서 그러니까 결론은 둘 다 포트를 한 종목 말고 두 종목 정도로 바꿔놔서 전공정 후공정을 다 같이 누리는 게 어떨까 했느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요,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전보다는 높아야 된다는 걸까요?
절반.
딱 절반?
네, 절반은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소.
최소 절반은 반도체 비중을 가지고 가야 된다?
네. 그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시장의 수익률을 따라갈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반도체, 반도체, 반도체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종목 이야기로 좀 바로 넘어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네.
궁금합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 봐야 될까요? 기다림이 길지 않은 종목 언제나 요청드리죠. 어떤 종목 오늘 볼까요?
아, 길면 안 됩니까?
길어도 큰 수익은 괜찮고요.
예. 일단 이번 사이클도 같이 봐야 되는 쪽에서 전공정 쪽의 한 종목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원익 QNC입니다.
네. 아, 원익 IPS 다음 타자?
네, 같은 원익 그룹이다 보니까 예, 좀 같이 또 힘내겠죠.
네.
예, 그런 쪽에서 웨이퍼 쪽에 들어가는 특히 소모품이죠. 예, 그런 쪽에서 약간 쿼츠 세라믹 주력하는 회사 쪽으로 보셨으면 좋겠고, 게다가 과거에 모멘티브사 쪽에서 이 사업부를 인수를 하다 보니까 덩치는 커졌죠. 그에 걸맞게 이제 인수를 하고 업황이 좀 안 좋아지다 보니까 빛을 못 발했는데 이제 발하기 시작하게 되면 이제 들어오는 이제 비포마켓, 애프터마켓 모두 다 동시 공급한다라고 하게 되면 좀 더 확장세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바라보면서 실적이 아마 작년에 그래도 선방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올해는 정상화가 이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level up을 이어가는 과정들이 아닐까 한쪽에서 포인트를 맞추면서 지금 최근에 나오는 주가를 보게 되면 저점에서 살짝 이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level up 되기 시작하는데 이거는 고점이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쪽에서 추가 level up 되게 되면 시총 한 1조대까지 바라보면서 그렇게 되면은 적어도 한 20% 이상은 더 올라오겠죠. 그래서 한 42,000원대 정도까지 바라보고 있고요. 손절가는 30,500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실적 바닥은 이미 확인한 종목으로 앞으로에 대한 모멘텀을 기대하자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 AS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난주 이 시간에 주셨던 종목을 좀 바로 AS 해보고자 합니다. 반도체 계속 이슈니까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해주셨잖아요. 저희 방산에 대한 모멘텀도 여러 번 좀 하고 있는 쪽이었고요. 오늘 그런 의미에서 한양 ENG 딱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자리 괜찮은지 계속된 흐름 볼지 궁금합니다.
네, 조정시 매수입니다. 여전히.
더 담아도 된다?
네, 지금 분위기 쪽에서는 단기간에 오른 게 좀 있긴 하지만 해야 될 일이 많은 회사라고 말씀드렸고, 거기다가 뭐 원자력 그리고 거기다 나오는 우주항공 다 확대되기 시작하게 되면은 분명히 수혜를 볼 수 있겠다는 쪽에서 아마 조금 더 흔들렸을 때 18,000원대 중반대 정도까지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 추가로 매수하면서 기다려보는 전략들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그러면 목표하고 있는 가격대는 그대로 들고 갈까요?
네, 얼마였었죠?
22,000원이요.
어우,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계속해서 목표가는 그대로 조정 시에는 매수해서 비중은 아직까지 늘려도 된다라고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장이었고요. 그리고 한 주의 마무리이자 월 말이었습니다. 이렇게 지수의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마지막 코너 함께해 주신 레몬리서치 김민수 대표와 같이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900선까지 잘 올라왔고요. 2700선까지 잘 올라왔습니다. 주 후반부터 좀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긴 했지만 더욱더 힘을 내면서 양대 지수 다음 주와 같은 경우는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여러 가지 이벤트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추적하시면서 전략에 대한 고민들은 언제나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말에는 좀 황사가 심하다고 하는데요. 집안에 충전 잘 하시고 저희 월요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같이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